안녕하세요. 오늘은 플러밍 license, contractor license를 어떻게 따고 어느 정도 기간이 걸리고 그 contractor license를 딸 때 필요한 서류 뭐 이런 것들, apprentice를 이제 플러밍 apprentice를 하고자 하는 분들께 좀 도움이 될까 해가지고 영상을 올리게 됐어요. 간단히 얘기해서 plumbing은 총 뭐 6년 아니면 5년 이 정도 걸려요. 그 뭐 정부에서 어떻게 그 매년마다 하냐에 따라서 이게 5년이 될 때도 있고 6년이 될 때도 있고 4년이 될 때도 있고 이제 그렇게 변해 왔어요. 요번 연도 2021년도는 제가 알기로는 5년으로 알고 있거든요. 일단 과정이 어떻게 되냐면은 apprentice를 시작하게 되면은 3개월 동안 probation period이라고 그래서 이제 일을 하게 되죠. 그 3개월이 되면은 apprentice board에 register를 해가지고 apprenticeship을 등록을 해야 돼요. 그거는 이제 회사, 이제 employer, 이제 PCBU라고 그러죠. PCBU가 이제 employee 대신에 apprentice board에 전화를 해가지고 이제 appointment를 잡은 다음에 그쪽에서 이제 직원이 나와서 뭐 이런 agreement 뭐 그런 거에 사인을 하고 그리고 이제 일을 시작을 하고 학교도 가게 되죠. 학교는 이제 학교 그냥 public school 이 기준으로 그 term도 똑같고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만 일을 하는데 그 중에 하루를 8시간 동안, 그러니까 full day죠. 하루를 학교를 가고 나머지 4일을 이제 현장에서 일을 하게 돼요. 법적으로 학교에 가는 날 회사에서 그 하루 그 wage를 줄 필요는 없는데 recommend라고 나와 있어요. 근데 저희 회사는 뭐 학교 갈 때 wage를 주고 있고요. 그렇게 되고 일단 plumbing license는 처음에 trade license를 먼저 따고 그 다음에 contractor license를 따야 돼요. Trade license는 뭐냐면은 한국말로 간단히 얘기하면은 기술자 자격증이고 contractor license는 이런 일을 할 때 contract을 쓸 수 있는 그런 권리를 갖게 되는 그런 라이센스예요. 그러니까 trade license, 그 기술자 라이센스 가지고는 비즈니스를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contract에 사인을 할 수 있는 라이센스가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뭐 일을 하게 됐는데 돈 주는 사람이 뭐 나쁜 사람이다. 뭐 그러면은 이 사람이 이제 너 왜 contractor license도 없는데 사인을 했냐? 그러니까 contract을 맺을 수 있는 라이센스가 아니에요. 진짜 말 그대로 기술자 자격증이에요. 그러니까 플러밍 같은 경우에는 trade license는 큰 회사 들어가서 기술자로 일을 한다든지 뭐 그럴 때만 쓰고 필요 없다고 보시면 돼요. Contractor license까지 무조건 따야 자기가 자기 비즈니스를 차리고 뭐 가정집 뭐 maintenance를 한다든지 뭐 아니면은 뭐 공사를 뭐 builder한테 일을 따가지고 뭐 contract을 받아서 일을 한다든지 그런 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apprentice를 하게 되면은 학교에서 그 공부를 하게 되잖아요. 그 공부를 하고 trade license랑 contractor license 딸 때 무슨 서류가 필요한지 제가 한번 인터넷에 찾아볼게요. 지금 보면 보자. 여기는 Fair Trading 웹사이트고요. 여기 나와 있네. 여기 contractor license 필요할 때 Certificate 3, 이 플러밍 요 코스들, 이게 이제 apprentice를 시작하게 돼서 TAFE 가서 공부를 하게 되면은 이제 요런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돼요. 그리고 또 이거 or라고 했는데 뭐 똑같은 얘기죠. Apprenticeship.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한 그 apprenticeship에 등록이 돼 있고 그리고 TAFE를 가야 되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이거 뭐 이거 똑같죠. 그러니까 해야 되는 건 똑같아요. 그러니까 apprenticeship을 통해서 apprenticeship을 하고 등록을 한 다음에 TAFE에 가서 이제 공부를 해야지 라이센스 받기가 쉬워요. 요 apprenticeship을 하게 되면은 그 정해진 웨이지가 있는데 뭐 그게 싫어가지고 그냥 이거를 가입을 안 하고 그냥 하게 되면은 나중에 고용주랑 문제가 생겼을 때 그 sign off를 해줘야 되는데 sign off도 안 해주고 그러면은 진짜 정말 힘들어져요. 누군가를 찾아야 되는데 누가 이거를 사인을 해주겠어요. Contractor license 거기에 in addition 보면은 이거는 이제 뭐 plumber들끼리 얘기할 때 Certificate 4 in Plumbing 이제 그거에 대한 거예요. 요거는 이제 34로 가게 되면은 도면에다가 뭐 하수도, 상수도 뭐 이런 파이프라인 그리고 도면 읽을 줄 알고 그다음에 또 뭐 있냐, 하수도 시스템 이제 sizing, 디자인 뭐 그런 거를 이제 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practical한 쪽보다는 이제 그 theory 쪽으로 이제 많이 가르쳐 주고 거의 이거 30, 34 할 때는 practical이 거의 없어요. 다 그냥 도면 그리고 뭐 다 그런 것들이에요. 그다음에 여기 complete apprenticeship 이걸 해야 돼요. 이걸 안 하면은 나중에 뭐 고용주 그 일을 했던 그 일을 plumbing을 했었던 증거를 가져와야 되는데 그 증거가 뭘 요구하냐면은 superannuation, 그 다음에 뭐 payslip, 그동안의 payslip 뭐 그런 것들을 요구하는데 superannuation 같은 경우에는 진짜 많은 construction 회사들이 superannuation을 이제 그 내주질 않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현실적인 그냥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일을 그만두고 내가 플러밍 회사에서 일을 했었다라고 증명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apprenticeship이라도 하면은 apprenticeship에다가 요청을 해서 내가 등록이 됐고 뭐 그런 뭐 내역들 그런 걸 달라고 그러면은 이제 Fair Trading에서 뭐 accept를 할 수도 있고 뭐 그렇게 되는 거고, 지금 나는 예를 들어서 trade license만 따야겠다. 기술자 자격증만 따서 난 뭐 그냥 회사에서 그냥 주급 받으면서 일을 해야겠다. 그러면은 뭐가 필요하냐. 여기 qualification, experience. 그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거 certification 3 그리고 apprenticeship 요거를 하고 그 다음에 1년으로 알고 있어요. 1년 그러니까 full로 그런 경험, 플러밍 회사에서 일했다는 증명 그렇게 하면은 trade license가 나와요. 그러니까 trade license를 딸 때도 이 referees statement를 이제 작성을 해야 되는데 여기 보면은 여기 사인하는 데가 있거든요. 결국에는 licensed plumber 그 사인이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 좀 쇼컷으로 뭐 여기저기서 일을 하다가 나중에 plumbing license를 따야겠다. 그거 쉽지 않아요. 왜냐면 아무도 이거 사인 안 해주거든요. 플러밍 코스 자체가 엄청 길고 일도 힘들고 그렇게 해가지고 다들 라이센스를 땄는데 그 어느 누가 이거를 사인을 해주겠어요.
그리고 이제 해외에서 온 사람들, plumbing은 해외에서 와도 그 해외 뭐 자격증, 뭐 솔직히 plumbing license, 뭐 미국이나 영국 뭐 이런데, 뉴질랜드 이런데 살지 않는 이상 한국 같은 경우에 plumbing license 뭐죠? 뭐 설비라고 그러나요? 라이센스가 있나요? 그거 뭐 잘 모르겠네. 어쨌든 그 plumbing license가 있어가지고 뭐 그거를 뭐 transfer를 할 생각이라면은 그 생각은 이제 접으셔야 되고, 왜냐면 어쨌든 일단 시드니에서는 정말 힘들고 뉴사우스웨일스에서는 힘들고 뭐 퍼스나 뭐 이런 되게 이제 사람이 많이 필요한 곳 그런 데 가서 trade license를 줄 수는 있겠지만은 어쨌든 contractor license를 따려면은 결국엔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Certification 4를, Certificate 4를. 여기 그 carpentry랑 bricklaying이랑 joinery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근데 이쪽 plumbing이랑 electrical, air conditioning 이거는 그 카테고리 자체가 specialist로 들어가요. 그래서 이게 되게 호주에서는 좀 되게 중요한 라이센스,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되게 strict 해요. 받고 여기는 이제 그 코스 이름, plumbing을 시작할 때, apprentice 시작을 할 때 그 trade license를 따기 위해서 이제 해야 되는 코스 이름. Duration 보면은 지금 3 years죠. 그러니까 결국에 trade license를 따려면은 3년 동안, 그러니까 매 주마다 하루 학교를 가서 3년 동안 이제 공부를 하고 이제 매주 4일 동안은 그 라이센스가 있는 플러밍 회사에 이제 취직을 해서 4일 동안 매주 4일 3년을 일을 해야 돼요. 그리고 플러스 1년 경험. 학교를 안 가지만은 일을 5일 나가서 이제 경력을 쌓아야지 이제 요거를 이제 요거랑 해가지고 Fair Trading에 신청을 할 수가 있어요. 엄청 길죠. 다른 거에 비해서 엄청 길어요. 그리고 이 플러밍 하는 사람들, 시작하려고 하는 사람들 보면은 일을 보는 게 아니고 다 주위에서 돈을 많이 번다, 뭐 plumber는 비싸다, 이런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거 plumbing을 시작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은데 plumber 생각처럼 돈 많이 벌지 못해요. 첫 번째 이유가 아무래도 Asian이고 머리가 까마니까 사람들이 이제 쌀 거라고 생각하고 영어를 못하는 사람들도 많으니까 되게 이렇게 좀 dodgy하다고 해야 되나? Dodgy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좋은 일들은 병원 뭐 이렇게 엄청 이제 어렵고 뭐 그런 데는 다 이제 큰 회사들, 호주 회사들이 다 꽉 잡고 있어요. 다 connection으로. 결국에 Asian plumber가 할 수 있는 거는 high-rise 같은 경우에는 Lebanese가 다 이제 하고 있고, 결국에 한국 사람은 뭐 레스토랑 아니면 가정집 뭐 이런 걸로, 한국에서 말하는 철물점 아저씨, 뭐 변기 갈아주고 탭 갈아주고 이런 거를 호주에서는 plumber가 하거든요. 그런 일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뭐 그런 일 해서 뭐 얼마나 벌겠어요. 그리고 그 일도 웃긴 게 handyman들이 그런 일을 해요. 뭐 왜 handyman을 쓰시는지 모르겠는데 뭐 쌀 거라고 생각을 해서 handyman을 쓰시거든요. 근데 전문 분야가 아니기 때문에 일이 깔끔하게도 안 나오고 이 regulation도 잘 모르고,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handyman도 라이센스가 필요하거든요. 한번 볼까? Handyman license New South Wales 치면은 handyman들이 plumbing work 중에서 탭이랑 뭐 변기 뭐 이런 거 이제 달고 그러는데, handyman이라는 직업은 있지만 일단 보험이 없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라이센스가 없기 때문에 문제가 생겼을 때 뭐 어떻게 보상을 받을 수가 없어요. 이 사람 그냥 전화 끄고 전화기 바꿔버리면 돼요. 일단 plumber는 아니 handyman은 5,000불 이상 금액이 되면은 뭐 자재랑 뭐 labor랑 다 합쳐가지고 5,000불 이상이 넘으면 할 수가 없고, 그리고 에어컨, 냉동, 전기 wiring, 가스, 플러밍 요 섹션은 handyman이 아무것도 만질 수가 없어요. 탭도 못 달고 disconnection도 못 하고 다시 연결하는 것도 안 돼요. 그러니까 요 부분을 잘 아셔야 돼요. 제일 중요한 거는 문제가 생겼을 때 보험도 없고, 물 같은 경우에는 조금만 새서 사람들이 모르면은 뭐 바닥이 마르고 이러면 마루 다 뜨고, 그래도 뭐 어떻게 보상을 받을 수가 없어요. 뭐 보험이 없으니까. 뭐 그건 알고 쓰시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그런 것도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저는 이제 2004년에 플러밍을 시작했는데 오늘 지금이 2021년이니까 뭐 한 15년 훨씬 15년이 넘었나? 2004년, 2014년. 그쵸, 15년이 넘었네요. 15년이 훨씬 넘었는데, 솔직히 뭐 저는 뭐 플러밍 한 거에 대해서 후회는 없는데, 나는 힘들게 라이센스 땄는데, 뭐 다른 뭐 tiler도 그렇고, 그러니까 모든 trade는 다 라이센스가 필요해요. Tiler, painter. 왜냐면은 contract이라는 걸 맺잖아요. 내가 일을 해주고 돈을 받는다. 그리고 뭐 금액은 얼마. 이런 구두로라도 contract이 있는데 그 라이센스가 없으면 이 contract을 할 수가 없단 말이죠. 근데 뭐 tiler도 그렇고 painter도 그렇고 실제로 라이센스 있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근데 라이센스 꼭 필요해요. 모든 trade들. 뭐 여기 보면은 handyman만 뭐 5,000불 미만이면 할 수 있다 그러는데 뭐 어쨌든 라이센스가 필요해요. 그거를 이제 많이들 그렇게 안 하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억울한 면 뭐 그런 것도 있긴 해요. 결국에는 handyman이나 뭐 다른 뭐 trade들이 플러밍 한 거를 우리가 고치는 경우도 많으니까. 그래서 플러밍을 시작하실 분들은 생각을 잘 해보시고 내가 5년을 잘 버틸 수가 있을지 잘 생각해 보시고 그러고 이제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